포켓몬고가 너무 어렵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꿀팁 지금 시작합니다. 예전 리모트 부화데이 기억하시나요? 광교 호수공원을 계속 걷다가 아무것도 못 얻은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이로치 100개체를 얻었던 미친 이벤트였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뭐다? 삐다. 4월 28일 일요일 오후 2시부터 삐의 부화데이가 열리는데요. 너무 기대되시죠? 아니라고요? 정상인데요. 그래도 마지막에 모두가 좋아할 만한 보너스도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먼저 삐 부화데이부터 알아볼까요? 일단 이 이벤트 시간 동안 2km를 얻으면 삐를 만날 확률이 아주 높아지는데요. 이로치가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때 최대한 걸어보셔야겠죠? 이로치 확률 증가 보너스뿐만 아니라 포켓스탑에서 2km를 자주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2km를 부화시켜보시고요. 여기에 부화시 사탕도 2배로 준다니까 강화하기 충분한 사탕을 얻을 수 있겠죠? 아무튼 이 삐, 우리에겐 더 익숙한 삐삐를 거쳐 픽시로 최종 진화를 하는데요. 이 픽시의 배틀, 레이드에서의 성능 알아보면요. 일단 배틀에서는요, 애교 부리기를 이용한 평타딜러로 쓰이다가 요정의 바람을 받으면서 순위가 떡상했었는데요. 최근엔 순위가 조금은 내려간 상태고요. 요정의 바람으로 에너지를 복사하면서 문포스와 코메펀치 혹은 사이코키네시스를 들어주면 스페셜 스킬로 상대에게 큰 압박을 줄 수 있으니까요. 배틀 개체를 원하신다면 B 상태에서 교환을 해서 배틀 개체를 얻은 후 해방을 한 다음 픽시로 진화시켜 보시고요. 레이드에서의 성능도 알아보면요. 제가 제일 신뢰하는 하와이님 자료 페어리탭 제일 아래쪽에 위치한 픽시를 만날 수 있죠. 그래도 귀여운 피카츄나 파치리스보단 높은 순위니까요. 꽤나 쓸만하다고 할 수 있죠. 결론은 배틀에서는 쓸 수 있는데 레이드에서 쓰기는 어렵다 정도인데 이게 끝이면 제가 영상을 만들었을 리가 없죠. 아직 한 발 남았는데요. 바로 어마어마한 시간 제한 리서치는 아닌 무료 시간 리서치에서 슈퍼부화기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요. 1100원에 시간 제한 리서치 티켓을 사면요. 아이 부화시 별의 모래가 2배가 된다니까요. 별의 모래 파밍을 원하는 분들은 사보셔도 좋겠죠. 근데 이게 제가 말한 꿀 보너스일까요? 당연히 아니고요. 부화데이가 시작되기 전 기존에 있던 알 좀 털고 시작하라고 26일 금요일부터 부화거리가 반으로 줄어드니까요. 미리미리 알을 부화시켜서 칸 비워두시고요. 1km마다 별의 모래를 복사하고 싶으시다면 1100원짜리 티켓을 사시고 전동 킥보드도 빌려서 빠르게 알을 까보실까요? 마지막으로 최근 10km 알에서만 나오도록 변경된 카르본이나 다른 포켓몬들 원하는 분들은 부화거리가 반이 된 걸 최대한 활용해서 원하는 포켓몬 얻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이번 삐 부화데이 이벤트를 요약해보면요. 일요일 오후 3시간 동안 스탑을 돌리면 2km알이 자주 나오고 여기서 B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로치 확률도 증가한다니까 이로치 삐 원하는 분들은 최대한 걸어보시고요. 저번 리오르데이 때 대참사처럼 기존 가지고 있던 알을 못 가서 새로 알을 못 얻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26일부터 부화거리가 반이 되니까요. 미리미리 알 부화시켜보시고요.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긴 한데 별의 모래를 잔뜩 벌고 싶으신 분들은 1100원짜리 티켓 사셔서 별의 조각도 켜고 알을 최대한 부화시켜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1탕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